게임하는 뇌에서 도파민 수용체의 변화는 게임 중독으로 연결되어 도파민 수용체의 민감성을 저하시켜 더 많은 자극이 필요하게 만들고 그 영향은 일상적인 활동에서 즐거움을 느끼기 어려워지고 게임에만 몰두하게 됩니다. 뇌의 보상 시스템 변화는 지속적인 게임 플레이로 뇌의 보상 시스템이 과활성화되고 그 영향은 게임에서 벗어났을 때 보상 부족으로 인해 불안, 초조함, 우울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전두엽 기능 저하는 장시간 게임으로 인해 전두엽의 기능이 저하되고 그 영향은 충동 조절 능력과 계획, 결정 능력이 감소합니다. 신체적 변화는 수면 장애가 나타나고 늦은 시간까지 게임을 하게 되어 수면 주기가 불규칙해지고 그 영향은 만성 피로, 집중력 저하, 면역력 약화 등이 발생합니다. 눈의 피로는 장시간 화면을 바라보면 안구건조증과 시력 저하가 나타나고 그 영향은 두통, 눈의 불편함, 시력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신체 활동 부족으로 게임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면 신체 활동이 줄어듭니다. 그 영향은 비만, 근육 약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감정적 영향은 게임 외의 활동에서 즐거움을 느끼기 어려워지면서 우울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 영향은 불안감 등으로 게임을 하지 못할 때 불안과 초조함을 느낄 수 있고 공격성으로 게임에서의 좌절감이 현실에서도 공격적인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고 및 인지적 영향은 집중력 저하가 되고 지속적인 자극에 익숙해져서 집중력이 저하되고 충동성 증가하며 즉각적인 보상을 추구하게 되어 충동적인 행동이 증가하고 학습 능력 저하로 나타나 장기적인 목표 설정과 문제 해결 능력이 감소합니다. 게임 중독은 뇌와 신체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며 감정과 사고에 부정적인 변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